콩국수에 설탕 쳐먹지. 이걸로 달달한 메론국수를 만드는 거야. 까부 까부! 벌써 커졌어 좀.
뭐야?
<laughs> 띵띵 불었네 아주. 왜 이러지?
뭐야?
좀 난장판이네.
오, 된다.
나 근데 뭔가 탄 냄새가 나. 야, 여기 뭐 잘못됐나?
좀 식혔다가 할까?
핸드블렌더로 해볼까?
이게 다야?
완성!
가야! 오이씨.
어, 너.
Let's go! Let's go! 오. 가야.
음. 그죠? 음? 처음에 엄청 딱 달달해.
어.
근데 끝맛이 엄청 고소해져.
난 이 팥이 더 맛있을 것 같아.
나도 이게 너무 기대돼. 오. 훨씬 맛있어. 이거 진짜.
<laughs> 아, 진짜?
음.
이게 맛있다고?
그래도 이거부터 먹어봐. 이거부터 먹고 이걸 먹어봐.
아, 나 이거부터 먹어.
아. <laughs> 그 이게 진짜 맛있어.
<laughs> 이게 더 맛있다며.
요리 같아. 이거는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이 있고.
음, 이거 맛있다.
너무 잘 어울리지?
음, 이렇게 하면 완전 상업이네.
맛있다. 그니까 메로나는 근데 약간 너무 디저트 느낌이긴 해.
음?
<laughs> 표정 봐.
아니, 메론 향이 은은하게 나네. 은은하게.
음.
근데 팥이 훨씬 잘 어울린다.
이게 훨씬 맛있어.
음. 아니, 오징어랑 고기랑 식감이 엄청 좋은데?